안녕하세요. 이진행의 도전TV 이진행 작가입니다. 오늘, 오늘은 제가 저녁 때 일정이 있어서 어, 조금 일찍 녹음을 녹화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매일 같은 말인데요. 저는 앞으로 바로 시작하자마자 앞에 몇 마디 하고 나서 발음 연습한 것에 이어서 연습하려 합니다. 음, 그렇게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한 제 유튜브를 아무도 누가 보든 안 보든 간에 매일 업로드 할 것입니다. 그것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읽어보겠습니다. 발달장애인과 함께하는 희망, 희망 이티 산행을 다녀온 것도 제게는 도전이었습니다. 발달장애인들도 거뜬히 올라가는 산인데 저라고 못 올라갈 리 없다고 용기를 냈습니다. 마지막까지 안주한 것, 마지막까지 안주한 것은 저 이진행의 인간 승리였습니다. 이런 작은 승리가 모여, 작은 승리가 모여 세상을 사, 살아가는 희망이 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작년 여름에 기독교 청년 아카데미에서 주최한 모임에 참여했습니다. 제주도에서 모임이 열렸습니다. 송악산 등반을 했습니다. 송악산은 계단이 많아 많은 인내가 요구되었습니다. 가다가 쉬고를 반복했습니다. 중간에 넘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진행아, 너 충분히 마지막까지 올라갈 수 있어. 한번 해보자. 너는 소백산을 등, 등반한 사람이야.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잖아. 내면의 목소리에 힘을 받아 마지막까지 안주할 수 있었습니다. 동행한 목사님과 교회 지체들 또한 힘을 실어 주었습니다.
진행 형제 잘 걷네. 천천히 가다 보면 정상에 오를 거야. 마지막까지 가는 거야. 음, 제가 코로나 전에 다녔던 교회에서 그 어떤 기독교 단체에서 주최한 행사에, 행사에 다녀온 적이 있었습니다. 어, 제주도 송악산 둘레길을 올라가는 길이었는데 그 제주도 사삼, 제주도 사삼 사건을 기념하기 위해서 어, 우리가 몇, 몇몇 분이 모여서 제주도, 제주도 사삼 사건이 일어났던 지역에 탐방하는 가운데 송악산, 송악산, 송악산 둘레길도 있었어요. 그 올라간 등반도 끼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시는 분은 있겠지만 송악산은 계단이, 계단이 많아요. 이게 가파릅니다. 근데 그 길을 제가 마지막까지 안주를 했습니다. 지금도 그때 기억이 나는데요. 마지막까지 안주한 것은 대개는 제, 제 인간 승리였습니다. 마지막에 올라갈 때 그 쾌감을 아직도 저는 마음에 담아두고 잊지 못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요즘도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관악산 둘레길을, 저, 제, 제 집 뒤가 관악산 둘레길인데요. 관악산 둘레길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는 관악산 둘레길을 올라갈 때마다 나를 이겨보자 하는 마음도, 나 자신을 이기려고 하는 마음도 저는 매일 일주, 한 달에 두 번 정도 등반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도 용기 잊지 말고 매일 무엇인가 한 가지라도 꾸준히 하신다면 그것이 자신의 또 다른 길을 열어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포기하지 마시고 제가 매번 얘기하던 저를 보세요. 저를. 저를 보고 포기하지 않는 저 자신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굉장히 화끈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나 이제는 매일매일 꾸준히 발음 연습 꾸준히 해서 내 발음이 좋아지는 그날을 향해 나아간다. 나 이제는 매일 밝은 웃음을 취해서 밝, 밝게 웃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웃을 수 있는 용기를 준다. 나 이진은, 나 이진은 내 삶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고난 가운데 처할 때에도 절대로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늘 긍정의 삶을 살아내서 삶이 힘들어요. 못하겠어요. 죽고 싶어요. 그렇게 말하는 자들에게 긍정의 기운, 감사의 기운을 전한다. 오늘 남은 하루도 의미 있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을 응원한다. 감사합니다.